뒤로 왔습니다. 빗방울이 뒤에서 힘찬 프로펠러의 소리를 들으면서 청풍호반 유람선을 타고 지금 청풍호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아니, 오른쪽 왼방향 골짜기가에 멀리 위험한 산이 보입니다. 지금 구원의 명산 월악산입니다. 여기는 태국의 배달 여기도 보니까 월악산에 보면 사람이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대요. 위로부터 눈, 코, 입, 그리고 한참 내려와 가슴이 불쑥 솟아있는 걸로 봐. 앞만 봐도 여자가 누워있는 모습의 월악산입니다. 이거 봐서 아하산이라는 것은 가슴의 형상입니다.
네, 도전 삼육오 방송 오늘 모처럼만에 가족들과 함께 가을 단풍을 느끼기 위해서 제천을 찾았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지나가시려면 의자 쓰지 말고 왼쪽으로 보시면 언덕 위에 작은 마을이 보입니다.
저 멀리 비봉산 정상이 보이는군요.
고화이라는 마을은 산자위에 복숭아 꽃으로 풍경을 둘러싸여 복숭아 아름다운 산자에서 고화를 기념한다는 것으로 물가로 내려오는 거산 경매가 있습니다.
지금 프로펠러의 물보라가 치면서 한여름에 뜨거웠던 여름에 시원한
여자들은 국내에서 이불 꼭지를 던집니다.
물보라 모습을 연상해 봅니다.
내가 이런 지조와 산마음 산채 요리 또 지조에서 다루는 이불 된장, 매운탕과 여러분의 입맛에 성공합니다.
좀 전에 방송을 하다가 배터리가 다 돼서 스마트폰이 꺼져 버렸습니다.
그냥 지조 있는데 오늘 저녁 메뉴는 뭘로 할까요?
어, 이젠 귀가 시렵네요.
이 시간에 어디 있는데 매운탕이 아닐까 싶네요. 매운탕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하고 담백한 맛에 또 가지 매운탕, 또 잡아탕, 또 가지 다시게 절대 너무 맛있어요. 걸쭉한 맛에 대해 매운탕이 시간성은 몰라도 방송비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은 다방탕입니다. 다방탕과 다방탕 어떻게 달라요? 다방탕은 잡아서 끓여 먹는 거예요.
시원한 모습이 한여름을 즐기게 합니다. 지금 가을을 느끼기에는 아주 충분한 그런 날씨. 오후 세 시 삼십 분 마지막 막배를 타고 지금 청풍 호반 유람선 일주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안전함을 즐거워
올해는 날씨가 유난히 뜨거워서 그런지 몰라도 단풍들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으면 앞쪽으로 가는 것이 교반의 장점을 그때마다
지금 이곳은 청풍 호반 실시간 라이브로 생방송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모처럼만에 제가 스마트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다 해봅니다. 이 모습이 너무 아까워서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청풍 호반에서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도전 삼육오라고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캐스터 심혜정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 관련된 묻고 답하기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오늘은 일박 이일 가족들과 함께 청풍 호반을 찾아서 가을을 한껏 느껴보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는 그래도 청풍 오니까 케이블카도 탈 수 있었고요. 그래서 비봉산 정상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고요. 그 다음에 힐 리조트를 일단 예약을 해서 체크인을 하고, 그리고 바로 선착장으로 나와서 청풍 호반에 유람선 세 시 삼십 분이 마지막 막배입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유람선을 이제 마지막으로 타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 해도 이제 뉘엿뉘엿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 하늘은 맑습니다. 그리고 뭉게구름이 둥실둥실 떠 있는 모습, 그리고 호수는 한없이 잔잔하고요. 지금 이 배는 거의 만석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타고 있고요. 배삭은 일 인당 이만 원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를 타고 모처럼만에 가을을 한껏 느껴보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뒤편에 와서 앞편에 가니까 바람이 너무 세서 바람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뒤편으로 와서 물보라를 튕기면서 지금 주변 자연 환경들을 유심히 째려보고 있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오히려 바람이 제법 차갑게 느껴집니다. 물보라가 무섭네요. 배가 달리는 속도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싸우려면 선실에
네, 지금 이곳은 바람이 찹니다. 물보라가 장난이 아니죠? 청풍 호반에서 유람선으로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네. 와우. 우리, 네. 도전 삼육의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테스트 진행입니다. 네. 제가 제 얼굴을 보니까 이제 많이 늙었네요. 저도 청풍 호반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다음에 이쪽은 이제 선실이고요. 선실에도 꽤 많은 사람들이고, 여기 기계 소리가 너무 많이 나죠. 한 바퀴 도는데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 유람선을 타고 지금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비봉산 정상에서 케이블카에서 정상을 타서 정상에서 바라본 이 청풍호수의 이 전경은 정말 한 폭의 풍경화 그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내려와서 직접 이제 유람선을 한 바퀴 타보고 있는데요.
이제 반대편으로 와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만나는 일정입니다. 펼쳐집니다. 바다는 정말을 봅니다. 특별한 공간입니다. 대세상에서 봉오리를 많이 갖고 있는데
자, 방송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풍 호반에서
놀라운 동산의 완만한 풍경이 널 수가 있습니다.
보내드렸습니다.